各位同学，你们好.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TSC 강사 박영애입니다. 오늘 제구 강 제사 부분의 마지막 시간 드디어 왔습니다. 자, 앞선 시간이 조금 힘드셨죠? 자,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사 부분은 다섯 문제 십오 초 준비할 수 있고요. 이십오 초를 이용해서 답변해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미리 보는 핵심 문제 오늘 제세 번째 시간입니다. 뭐뭐일 때 혹은 뭐뭐 할 때 당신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혹은 어떤 걸 선택합니까? 등을 묻는 질문들이 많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선생님이랑 네 가지 주제 살펴볼 것이고요. 이 중에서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좀 더 꼼꼼하고 어, 세밀하게 준비하는 요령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我上下班, 아, 你上下班乘坐什么交通工具? 당신은 출퇴근할 때 어떤 교통수단으로 가십니까? 뭐 승용차, 자가용으로 할 수도 있고요. 버스나 지하철 혹은 자전거 탈 수도 있고 걸어갈 수도 있겠죠. 그거, 그거에 해당하는 여러 가지 어휘를 여러분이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입니다. 你有重要的事情, 당신에게 중요한 일이 생긴다면 一般和谁商量呢? 누구와 상의하십니까? 세 번째요. 家人过生日的时候, 집안 식구들이 过生日, 생일을 맞이할 때에, 그러니까 생일이 됐을 때 你会做什么呢? 무엇을 하십니까? 뭐 선물을 사줍니다. 혹은 음, 뭐 음식을 만들어줍니다. 아니면은 음, 다 같이 저녁을 먹습니다. 뭐 이런 등등등의 표현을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마지막 질문은요. 你在找工作单位时, 아, 单位的时候都要准备什么? 당신이 직장을 구할 때는 어떤 준비를 합니까? 아니면 어떤 준비를 했습니까? 자, 이 주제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십오 초 동안밖에 어, 생각할 시간이 안 됩니다. 길다면 길 수도 있지만 아마 생각보다 짧으실 겁니다. 십오 초 동안 어떻게 대답을 할지, 무엇으로 답을 할지, 그리고 어떤 어휘를 어떻게 구성할지 여러분이 좀 더 미리 생각을 꼭 해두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정, 어, 대답을 정한 이유도 꼭 두 가지 이상 생각해 두시는 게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부가할 내용까지 정리해 두신다면 완벽한 답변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하고 오늘은 제 마지막 주제에 대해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질문 갑니다. 你在找工作单位的时候都要准备什么? 당신은 직장 구할 때 어떤 준비를 하나요? 자, 직장을 구할 때 여러분들 해보셨나요? 아니면 앞으로 할 것인가요? 아니면 지금 하고 계신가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부분 좀 많이 겹치는 부분이 이런 것들 아닐까 싶습니다. 선생님이 준비한 부분은요. 英语成绩, 영어 성적, 우리는 토익 또는 토플, 특히 취업은 토익을 많이 하죠. 혹은 汉语成绩, 중국어 성적, 우리로 치면은 에이치에스케이 시험 아니면 지금 우리 여러분들 준비하고 있는 TSC 考试, TSC 시험 정도로 어, 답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거 외에 工作经验, 어, 근무 경험이랄지 兼职 겸직, 즉 아르바이트한 경험, 아니면 经历 경력, 그리고 简历는 어, 이력, 즉 이력서를 쓰다 할 때 썼던 어휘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어휘를 이용해서 우리 교재에서는 어떻게 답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책에는 답변이 한 세 가지 정도로 나와 있는데 그 중에 선생님은 두 가지를 소개하고 나머지는 선생님이 이 두 가지를 짬뽕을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你觉得 아, 我觉得得准备语言考试的成绩. 내가 생각했을 때는요, 得 해야 합니다. 准备语言成 어, 语言考试的成绩, 언어 시험 성적, 즉 아마 공인 시험 성적 정도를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比如 예를 들어서 英语成绩, 영어 성적, 汉语成绩등 중국어 성적 등을 말합니다. 그리고 还要또考各种资格证,资格证, 네, 자격증을 资格证이라고 표현합니다. 资格证. 자, 그리고 또 시험 봐야 합니다. 각종 资格证, 자격증 시험도 봐야 합니다. 不断完善自己,不断, 부단히, 끊임없이 完善, 완전하고 아름다운 거라기보다 착한 거라기보다는요, 완벽한 네, 뜻의 형용사죠. 자기 스스로를 완벽하게 하고, 즉 향상시키고, 积极参加, 적극적으로 참가, 참가해야 합니다. 社会活动, 사회활동에도 참가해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음, 다른 주제로 한번 설명, 어, 대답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요, 고, 어, 근무 경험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준비해봤습니다. 두 번째 답변입니다. 我觉得工作经验很重要，最重要. 내가 생각했을 때 근무 경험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所以 그래서요, 找工作单位之前 구직을 하기 전에 我积极参加学生会活动 나는 적극적으로 참가, 참가했었습니다. 학생회 활동에 참가했었습니다. 그리고 提高自己的领导能力 그래서 리더십을 향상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寒暑假期间找了各种兼职工作。寒暑假 그러니까 한자,暑假 방, 어, 겨울방학, 여름방학 기간에 找了 찾았습니다. 구했습니다. 各种兼职 각양각색 여러 가지 다양한 아르바이트도 구해서 했고요. 还参加过 그리고 또한 참가해봤습니다. 多企业的 아주 많은 여러 기업들의 实习的工作 실습 경험, 실습 업무니까 아마도 그냥 인턴이라고 간단히 쓸 수 있겠죠.
자, 지금 선생님이 준비한 이 답변 첫 번째와 두 번째는요, 우리 교재는 조금 더 길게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시간 관계상 조금 더 간략히 준비해 봤고요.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시간 이십사 초에서 이십오 초 되는 분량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보겠습니다. 我觉得工作经验最重要的. 똑같이 네, 내 생각엔 근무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所以 그래서 寒暑假期间寒暑假 겨울방학, 여름방학 기간 동안에 我找了各种兼职工作 각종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도 해보았고요. 还参加过很多企业的实习的工作 아주 많은 기업들의 인턴에도 내가 참가해 보았습니다. 另外 그 밖에 그 외에도 还得准备 준비해야 합니다. 준비해야 했습니다. 语言考试的成绩 언어 성적 등이요. 比如 예를 들어서 英语或者汉语成绩等 영어나 아니면 중국어 같은 성적 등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而且 또한 要考 시험도 봐야 했어요. 各种资格证 예, 자격증 시험도 봐야 했고요. 积极参加社会活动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에도 참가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대답과 두 번째 대답을 제가 적절히 좀 섞어봤는데 어떠신가요, 여러분? 어, 나도 이렇게 하면 좋겠다. 혹은 아, 난 첫 번째 답변이 더 마음에 들어. 혹은 아, 나는 두 번째 답변이 더 마음에 들어. 어떤 걸 준비하던 본인의 상황에 맞는 것으로 꼼꼼하게 준비한 다음에 자기 것으로 완전히 소화하셔서 유창하게 말하는 연습까지 해 두셔야만 합니다. 그냥 보고 문장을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읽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머릿속에 담아뒀다가 직장 구하는 문제가 나오면은 어, 여지없이 여러분이 망설임 없이 이 문장이 나오셔야 돼요. 그러려면 아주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하셔야겠죠? 자, 선생님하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你在找工作单位的时候都要准备什么？我觉得工作经验很重要的，所以寒暑假期间我找了各种兼职工作，还参加过很多企业的实习的工作。另外，还得准备语言考试的成绩，比如英语或者汉语成绩等。而且要考各种资格证，积极参加社会活动。 자, 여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구직 활동에 관한 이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하면 좋을지 조금 세밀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에게 이런 도움이, 이런 시험에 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제이기도 하니까 여러분이 많은 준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大家都辛苦了，再见。